그래서 영화를 뭐 볼지 하다가 제 눈에 보였던 영화가 어바웃 타임이었어요. 근데 보는 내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영화. 완전 인생 영화가 된 거죠. 어바웃 타임을 보고 너무 이게 제- 이 내가 이 영화를 진짜 너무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걸 어디에 표출하고 싶은 거예요. 인스타에다가 올려야겠다. 저는 정신병이 심해지면 블로그를 쓰는 병이 있어요. 블로그 제목도 어바웃 타임 이렇게 적어놓고 영화에서 제가 좋았던 대사들, 장면들을 하나하나 다 캡처해서 진짜 블로그를 이만큼 썼어요. 진짜.
이 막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감독은 어떤 사람이고 영화 logline은 뭐고 제가 좋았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적어봤어요.
적다 보니까 더 좋아지는 거. 엄청 주구장창 장황하게 늘려 써놨어요. 근데 이제 그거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제가 그 블로그 링크를 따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어요. 그러면서 어바웃 타임 인생 영화 탁 이렇게 링크만 하고 올렸는데 그때 제 정신병이 말도 안 돼서 그냥 제정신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내 정신병 막 표출해야겠고 막 걔한테 내가 좋아했던 마음을 막 전하고 싶고 막 괘씸하고 이 정병 전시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인스타에다가 정병 전시를 한 거예요. 정병 전시. 정병 전시를 블로그에 해서 그 블로그를 인스타에 가져오고 그 인스타에 가져와서 스토리에 올리고 피드에 올리고 정병 전시가 하고 싶었어요. 걔가 볼 수 있게 걔를 친친에 넣어놓고 제 블로그 일부를 캡처해서 올렸단 말이죠. 얼마나 미친 정신병자 년입니까? 그때 게시물 멘트가 아직도 기억나요. 어바웃 타임을 좋아하는 너를 기다려. 뭔 개소리예요. 근데 정병 전시를 하고 나니까 여운이 더 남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거 내 인생 영화다. 진짜 인생 영화다. 아무튼 저는 어바웃 타임을 진짜 참 좋아합니다.